자, 스케치업 상위 버전에서 저장된 파일을 하위 버전으로 변환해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케치업 2019 버전 또는 기타 상위 버전에서 파일을 저장할 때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눌러서, 자, 파일 형식에서 2017로 변환해서 저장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스케치업 상위 버전이 없다. 내가 어떤 파일을 구했는데 상위 버전인데 내가 2017에서 불러올 수 없다라고 할 때는 스케치업 Free 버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구글에서 스케치업 Free를 검색하시고 스케치업 Free를 들어가시게 되면은, 자, 모델링 시작. 자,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을 해줍니다. 스케치업 Free에서 내 컴퓨터에 있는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는데, 자, 이때 폴더 아이콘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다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다운로드 받으실 때 2017로 다운로드 받으시게 되면은 내가 뭐 2019, 2020이 없다고 하더라도 컴퓨터에서 스케치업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2019에서 저장된 파일을 2017에서 불러왔습니다. 자, 이때 다시 다운로드 받게 되면은 여기 워터마크가 박히게 되는데, 이거는 스타일에서 편집으로 가서 워터마크에서 이 로고를 삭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상위 버전에서 저장된 스케치업 파일을 상위 버전이 없을 때 하위 버전으로 변환해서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